자, 안녕하십니까, 유부초밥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값 디펜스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튕기냐? 튕기냐? 아, 안 튕기네요. 자, 잠시 후에 왼쪽에서 적이 출현합니다. 자, 여기다 치면 되겠죠? 진짜 일단 아, 검길에만 지을 수 있다고? 이렇게? 아래 인포스컷에 서플라이 지으면 아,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센터에다 지어보자. 핫! 저글링 클릭해서 업글. 아, 이런 식으로. 어허.
감사합니다.
어허, 이렇게. 오, 좋아. 야, 실화야 이거? 나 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게 뭐죠? 아, 삘이 여기서도 나온다. 이거 삘 왔다, 촉 왔다, 이거. 이렇게 지어도 돼? 얘는 뭐야 이게? 얘는 뭐야 이거? Refinery, engineering barrack. 뭐 지었어 뭐. Factory, Magic tower, Archer tower. 아, 이거구만. 아하. 헌터 타워. 여기다 지어보자. 매직 타워. 아, 이렇게 셔틀 생산, 리버 생산도 가능하고요. 5배속! 이게 제일 높은 거겠지?
뭐가 뭔지 1도 모르겠네 이거 진짜. 일단 다 변태시키자. 드루이드, 나이트. 업글 되니? 400이야 이거? 뭐야, 나 뭐 지었니? 아, 엔지니어링 베리 지었구나. 소환도 되고. Probe 소환했다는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참. 아, 이게 다 추가 수익 낼 수 있는 거. 이거 배속이고. 아, 이가리 20, 30, 400. 결론은 이거 빼곤 필요가 없다는 거구만. 자, 추가 수익 합시다. 이 사람은 뭐야 이게. 아처, 오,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한 건가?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나봐. 맞네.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아, 이거는 뭐야? 뭐 있는 거야? 디펜더. 근데 이게 좋은 거 아니야? Devourer가? 7원밖에 안 해. 40딜인데. 내 생각엔 Devourer가 엄청 좋은 거 같아요. Devourer로 가자! 형 뭐해요? 실화냐? 뭐라고? 가자 드루이드. 불안해 봐봐. 아니 10라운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개센데 근데 이거? 일단 리버 하셈. 리버를 하라고? 근데 이게 보여주는 건가? Detect 기능도 하나?
오케이. 오, 멋져요, 딜. 자, 추가 유닛 생성합시다. 좋은데, 이거? <laughs> 잘 잡는데. 자, 셔틀 한번 생산해볼게요. 셔틀 생산! 어허, 뭐야, 이게. 탱크가 왜 필수지? 탱크 좋아요? 탱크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아, 업글 해야 된다고? 탱크에서 울트라. 울트라. 와, 배틀 3마리 있어야 된다고? 드루이드 타워는 노슬모인가요? 열심히 지었는데? 필요가 없나봐. 아, 그렇구나. 아, 뒤에서부터 팔자. 자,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저거는 좀 멀었고. 아비터 뽑읍시다. 울트라를 하려면 돈이 좀 모자라. 얘가 있어야 깬다고? 오, 탱크도 있네. 이야, 개 좋은데? 아, 포토가 말 거는 기능이 있어? 아, 와, 이런 기능도 있었어? 여기서 놀 것 같은데?
그대의 뜻은
저게 뭐였지? 아, 이거였지. 배러.
여기다 좀 지어주고, 미사일 트랙 여기다 지어주고. 아이스타운은 뭐라고? detect 기능이 나중에 좋은 거 꼭 필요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리바 한번 뽑아봅시다. Wizard 다음. 진화 가능하네요. 아, 오케이, 다 지었어. 이거 됐다. 다음에 엔지니어링 베이를 건설을 못하네요. 됐다. 들어와. 일단 refinery는 건설 이따 갑시다. 이따가 refiner 건설해서 풀고. 오케이, 나이스. 마일 아주 좋은 타이밍에 마일 걸렸죠. 이거 이대로 잡으면은 스톰 한번 뿌려주고. 야, 나이스. 야, 클리어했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아, 마일 걸린 위치 아주 좋았고요.
참으로 놀랍군요.
참으로 놀랍군요. 그 다음에 이게 단데, 아, 나온다 이제.
치려하다니.
그래, 뜰 줄 알았어. 아비터를, 아, 히다요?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있으면 좋다.
와, 디바 plague. 이제 이거 밑에서만 뜨나요? 아니네. 말 치자마자 다 뜨네. 그럼 여기다가도 이제 지어야 되는데, 일단 dropship 해서 오케이, plague 지어주고, 가스를 써야 하나? 오호호호, 야 잠깐만. 오케이, 그게 낫겠죠? 하하하하. 야, 못 잡는데? 잡겠지? 잡았다, 잡았다. 하나, 둘, 셋, 넷. 아이씨, 잠깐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다가 이거 지어주고요. 아비터 소환하자. 그 다음에 마일을 여기다가 지어서 마일 걸어주고요. 자, 보자. 저걸 소환을 해야 되나? 아, 이게 아닌데? 소환! 가자! 가자, 소환! 잡을 수 있죠, 여러분? 여러분을 믿습니다. 야, 왜 이렇게 못 잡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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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좀 걸어줘요. 셔틀은 뭐지? 아, 이게 셔틀이었구나. 리버를 쳐봐야겠다. 아, 이거였구나.
오호. 야, 잡을 수 있지? 잡을 수 있겠지? 야, 너무 여기서 다 터트리네 우리. 한 번 더 소환하자. 소환 가자. 자, 한 번 더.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 배틀 뽑으면 되죠. 자, 배틀 가자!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아주 좋은 자리 같아. 아, 이게 베스트야, 베스트. 베스트. 오! <laughs> 야, 딜 오집니다. 와. 자, 머니 좀 벌어볼까? 아, 꿀 좀 오고 잡을 때만? 쉣. 와, 인피스텔은 뭐야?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마일을 걸어주고요. 빵! 와, 너무 빡센데, 이거. 야, 이거 리버 실화냐, 많은 거? 빵! 와, 오졌다. 가자! 빵! 이야. 킬수, 야, 255를 뛰어넘었어, 벌써. 여기서 가스를 다 팔아야 되나?
파헤치려 하다니.
와, 미쳤다. 빵, 와. 한방딜이 오지네. 이 배틀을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으면은, 여기에 또 하나 더 지을까? 두 개 딱 짓고, 그 다음 여기다 하면 되겠다. 아, 레이스도 뽑아야 돼?
레이스가 barrack 타워? Barrack 타워 지어가지고. 와, 빵. 아, 좀만 더 벌면 이거 하나 더 되는데. 야, 곰돌이 한 번 더 가자. 아, 끝인가? 여기가 끝인 것 같군. 그래도 하나 떴으니까, 하나 정도 떴으니까 됐죠 뭐. 지으면 빵빵빵빵빵빵. 오, nice nice nice. <laughs> 야, 숨겨왔구만. 아, 다 팔았네. 여기서 다 팔아서 이게 나을 거 나나? 낫나? 아, 그래? 끝났네 게임? 아, 실합니까 이거? 아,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여러분, 예, 좋아요랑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재밌다. 다음에 또 한번 <laughs> 해봐야겠다, 이거. 아, 너무하다, 진짜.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또 <laughs> 뵙도록 해요. 뿅.